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개역개정 구약 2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진정한 행복을 얻으려면 우리가 삼아야 되는 목적은요, 영원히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목표를 잡아야 됩니다. 그것을 절대적인 진리 혹은 신이라고 할 때 거기에 도달하는 여정은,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누었지만 거기에는 수많은 장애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장애물은 사람들마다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그 진리를 찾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가는 그 길에 어떤 장애물이 있나 그것을 잘 알아야 되고요. 그것을 제거해야만 이제 비로소 신을 찾아 떠나는 진짜 여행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지난 두 주일 동안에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이고요. 오늘부터는 기독교의 기본 진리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 텐데 두 가지 전제 조건, precondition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찾고자 하는 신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살펴볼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정말 참 신이시라면 인간은 그 하나님과 너무나 격차가 엄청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의 힘이나 우리 스스로의 지혜로는 하나님께 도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야지만 합니다. 나는 어떤 신인지, 내 계획은 무엇인지 하나님이 먼저 알려주셔야지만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계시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기독교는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만을 유일한 계시라고 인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찾기 위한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신과 관련해서 크게 두 가지의 서로 다른 입장이 있습니다. 하나는 신이 없다, 이 세상에 무슨 신이 있어 라고 생각하는 무신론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어떤 물질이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우연한 진화에 의해서 만들어진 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 역시 그 과정 가운데, 그 과정 속에서 우연히 진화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라고 믿는 입장입니다. 다른 하나는 신을 믿습니다. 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이 온 우주 만물과 저와 여러분 인간을 만들었다라고 믿는 유신론입니다. 이 입장에서 특히 신은 인간을 아주 특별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만들었다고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신론적인 설명은 이건 과학이고, 유신론적인 신이 있다라고 믿는 그런 설명은 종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굉장히 무식한 생각입니다. 여러분, 과학으로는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질문에 대해서 정확한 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과학을 가지고 인간의 기원, 시작이 어디 있는가 정확하게 얘기한 사람이 있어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과학으로 프로브하고 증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없어요. 너무나 많은 것들을 증명해내지 못합니다. 인간이 죽은 후에 어떤 세계가 있는지 과학이 증명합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성경을 과학적으로 접근해서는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찾을 수 없습니다. 유명한 아인슈타인이 말했듯이 종교와 과학은 서로 보완하는 관계입니다. 과학이 우리 눈에 보이고 검증할 수 있는 대상을 연구한다면 종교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대상에 대해서 질문하고 연구하고 답을 찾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요, 증명해낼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개인의 신념의 문제입니다. 각 개인이 선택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정말 이 세상과 인간은 물질과 시간과 우연에 의해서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만들어진 것인가? 그래서 인간이 죽으면 다시 물질로, 아니면 다시 아무것도 아닌 무의 상태로 돌아가는가? 그것도 아니면 인간은 어떤 특별한 목적 때문에 신이 만들었는가? 그래서 죽으면 신에게로 돌아가는 것인가? 죽음 이후에는 다른 세계가 정말 존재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질문을 던지고 사실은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당연히 신이 있음을 믿고요. 그 신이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그렇게 결정하셨나요? 정하셨나요? 혹시 이런 설명이 여러분들에게 답을 찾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IQ가 높고 똑똑해도 인간의 머리에는, 지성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세상의 모든 지식을 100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인간이 알고 있는 지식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몇 퍼센트나 될까요? 몇 퍼센트 될 것 같습니까? 1%? 여러분, 우주가 팽창하듯이 지금 이 시간에도 지식은 계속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아마 1%도 안 될 거예요. 많이 잡아봤자 0.1%라고 한번 칩시다. 그리고 이제 옆 사람을 보시고 한번 물어보세요. IQ가 몇인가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참고로 제 IQ는 88입니다. 굉장히 낮죠? 제가 IQ 검사를 88년도 올림픽 해서 그런지 몰라도 88이 나왔어요. 지금 하면 아마 다를 거예요. 100은 넘지 않겠습니까? 아마 이 중에 가장 똑똑한 사람도 1%의 지식도 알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1%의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이 없다, 있다, 이게 우스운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이 알고 있는 인간의 지식 가운데 인간의 지식이 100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는 지식이 1%라고 한다면 나머지 99% 가운데 하나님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훨씬 많죠. 근데 사람들은 1%도 안 되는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이 있다 없다 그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교만한 생각인지 모릅니다. 99%의 지식은 모른 채. 여러분, 이것은 그냥 오늘 저녁에 내일 뭐를 먹을까 말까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이 걸린 문제입니다. 여러분, 1%의 지식에 여러분 거기에 투자하시겠어요? 아니면 99% 여러분이 모르는 곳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성경 창세기에 따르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이 온 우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인간의 주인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복을 주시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있는 것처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하나님이 직접 이 세상을 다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형상을 만든, 이게 모습이 아니에요. 형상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 말로 이마고데이라고 하는 이 말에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는데, 그냥 여러분 쉽게 생각해서 같은 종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서로 소통할 수 있죠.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하나님과 같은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인간을 만드시고 그 인간에게 권한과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이 만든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뭐 대통령제, 의회제 그래갖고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하는데, 옛날 이 창세기가 쓰여지고 성경이 쓰여지던 그때만 하더라도요, 뭐 봉건제였어요. 여러분 영국이나 중국 옛날을 생각하시면 돼요. 황제가 있죠. 그러나 황제가 전국을 다 통치하는 것은 아니에요. 각 지방마다 군주가 있어요. 영주가 있어요. 왕이 있어요. 또 그 왕들을 통해서 대리로 통치를 하는 봉건제가 있는데, 마치 하나님이 처음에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드신 이유가 인간을 통해서 그렇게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서 그랬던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에요. 이것을 인간과 관련해서 네 가지 관계로 조금 이제 풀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죠. 진짜 왕과 우리와의 관계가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 나 자신이 누군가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나 말고 또 다른 왕들이 있죠. 그 왕들과의 관계가 중요해요. 그리고 이 세상과 우리와의 관계를 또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성경은 세상 모든 피조물 가운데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인격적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단순히 지성과 정서와 의지가 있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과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사귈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요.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여러분 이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할 수도 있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우리가 하게 되면 하나님이 슬퍼하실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한 번은 어떤 율법 학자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랍비여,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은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런 대답을 하셨습니다. 동물이나 식물은요, 하나님을 그 자체로 찬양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한 그런 사랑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사랑 이야기의 크라이막스가 무엇입니까? 무엇이죠? 항상 답은 똑같아야죠. 예, 십자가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성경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인간과 하나님이 서로 인격적인 사랑의 교제를 하기 위한 매뉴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성경을 여러분들이 몰랐다면, 우리가 몰랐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누군가가 사귀죠? 그러면 그 사랑을 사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성경, 이 특별히 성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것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정확히 알 수 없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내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내 정체성, 인간의 정체성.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첫 번째 계명을 말씀하신 후에 이제 두 번째 계명을 바로 또 주시는데, 첫 번째 계명과 똑같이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마태복음 22장 39절입니다. 인간은요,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받고 받으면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정확히 알게 돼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정확히 아니까 자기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너무나 잘 아시는 얘기겠지만 교육심리학적으로 볼 때 부모의 사랑을 어려서부터 받고 자란 아이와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란 아이는요, 그 인격이나 그 성격이나 가치관의 형성에 있어서 많은 차이가 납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자란 사람과 신앙생활을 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은요, 인격의 형성에 있어서 자기 자신을 아는 정체성에 대해서 엄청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웃과의 관계죠. 하나님과 자기를 건강하게 사랑하게 되면은 그제서야 비로소 다른 사람들을 보게 되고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새 계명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인간은 혼자서는 살 수 없어요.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야 돼요. 굳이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 않아도 우리는 일상에서 누군가로부터 관심을 받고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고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요? 왜 그러냐면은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을 서로 사랑하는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자신을 그래서 건강하게 사랑하지 못하면 남도 건강하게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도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은 세상과의 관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면 그제서야 비로소 그 사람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땅을 하나님의 사명대로 살아갈 것인가 이제 고민을 하게 되죠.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명령을 이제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하는 명령을 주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명령을 좀 착각을 해요. 세상의 모든 것을 인간에게 주셨기 때문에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명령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을 잘 경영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경영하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를 오늘날 많이 이렇게 왜곡이 되고 변질돼서 오해하실 수 있는데, 원래 경영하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어떤 것을 잘 다스려서 이것이 갖는 최고의 상태를 드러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가진 최고의 가치를 드러내라고 하는 뜻이 바로 경영하라고 하는 뜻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세상을 우리를 통해서 잘 경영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과연 인간이 가지고 있는 힘과 인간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로 그렇게 잘 경영할 수 있을까요? 경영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인간에게 주시는 사랑과 정의와 능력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사실은 공급받고, 그래서 하나님 밑에서 우리가 그 일들을, 이 세상을 잘 경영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원래 그렇게 계획을 세우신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하나님 원래 의도하셨던 세상인가요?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이렇게 된 이유이자 문제의 중심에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지만, 이 네 가지 관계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있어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 신앙에 있어서, 관계에 있어서 가장 기초입니다. 파운데이션입니다. 십계명에서 제1계명이 무너지면 그 위에 있는 나머지 계명들이 다 무너지듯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무너지면 나 자신에 대한 이해, 다른 이웃과의 이해, 세상에 대한 이해들이 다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 없이, 하나님의 사랑 없이 스스로 경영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 기초가 다 무너지고 관계가 깨졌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지혜와 능력을 공급받지 못하고 자기 힘으로 이 세상을 경영하려고 하니까 자꾸만 문제들이 커지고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요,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과 아무리 뛰어난 믿음과 아무리 경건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는 인간은 자기 자신을 결코 건강하게 사랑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을 사랑하기가 어려워지니까 인간이 택한 방법이 무엇이냐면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해서 내가 더 많이 가지고 내가 더 힘이 있고 내가 더 많이 배운 그러한 내 모습에서 내가 괜찮은 사람이구나, 내가 나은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자기 만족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더 돈을 가지려고 하고요, 더 지식을 가지려고 하고 더 힘을 가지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더 가지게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남과 비교해서 우월의식을 갖게 되죠. 못 가지게 되면 남과 비교해서 열등의식에 머물게 됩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인간의 잘못된 생각, 왜곡된 생각으로 건강하지 못한 인생의 목적과 꿈이나 욕망을 쫓게 되어 자기 자신을 망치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또는 자기 자신을 잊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를 학대하거나 괴롭힙니다. 여러분, 자기를 잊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아세요? 중독이요, 중독. 중독은 그 의미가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의 현실을 잊어버리는 게 중독이에요. 게임에, 인터넷에, 술에, 도박에, 쇼핑에, 일에, 일 중독도 있죠. 운동도 중독입니다. 그리고 성적인 중독. 이 다양한 중독을 통해서 현실의 나를 잊어버리려고 그렇게 하죠. 그리고 나중에는 이 중독으로도 자기 자신을 잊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세상의 평가는 여러분 한 주간 후에도 느끼셨겠지만 계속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여요. 너는 부족해. 너는 열등해. 너 실패했잖아. 너 누구보다 못해. 넌 절대로 이 세상을 따라가지 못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 세상의 속삭임에 여러분 어떻게 자기 자신을 지키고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정확히 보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겠어요? 자기 문제도 급한데 다른 사람의 문제가 눈에 보이기나 합니까? 관심이나 가져집니까? 그러니까 이웃과의 관계도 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이웃을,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괜찮은데 문제는 그게 아니죠. 사랑하기도 쉽지 않은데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부모님에게, 자녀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애인에게, 친구에게. 사랑해도 모자른 인생인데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며 살아가는 겁니다. 과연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세상을 잘 경영할까요? 잘 경영하기는커녕 오히려 세상을 병들게 하죠. 세상을 신음하게 하고 상처를 주고 세상을 파괴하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 이래로 세상이 나아졌어요? 자연 만물이 좋아졌습니까? 인간은 편해졌는지 모르겠지만 인간이 경영해야 될 이 세상은요, 더 신음하고 아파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여러 가지 질병들, 생태계의 문제, 환경 문제들은 인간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은가, 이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한번 쭉 둘러보세요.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죠? 여기 뭐 마이크도 있고 보면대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헌금함도 있고, 여러분 성경책도 있고 찬송가도 있고 옷도 있고, 누군가가 그것을 만들었을 때에는 목적이 있어서 만들었어요. 그 물건들은요, 그것을 만든 사람의 목적에 맞게 사용되어질 때 가장 빛나는 겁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은요, 그래서 자기의 목적대로 살면은 가장 빛날 수가 없어요.
인간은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원래 우리가 쭉 살펴본 그 목적대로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은 가장 빛나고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세상이 달라졌죠? 아까 왜 그렇다고 우리가 살펴보았습니까? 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깨짐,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이것을 해결해야 합니다. 어디서부터 고쳐야 하는지, 왜, 어떻게, 얼마만큼 심각하게 잘못이 되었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우리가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